십이 번에서 시작하겠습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에프엑스인데 어, 이것도 이제 기출 변형이네요. 어, 일의 우극한으로 보내보면, 자, 일단은 얘는 에프일, 얘는 영으로 가고 얘 영으로 가고 얘 일, 에프일로 가니까, 자, 만약에 에프일이 영이 아니면 어, 이 극한도 지금 일이고 그 다음에 x가 또 일로 가고 좌극한이네. 그럼 요것도 에프일, 요건 날라가고 요거 날라가고 요거 에프일. 그러면 결국 얘도 일이니까 이게 얘가 영이 아니면 삼분의 일임이 모순인 거지. 자, 따라서 얘가 아니므로 우리는 에프일은 백 퍼센트 영이다. 최고차항 계수 일인 이차 함수고. 자, 이제 여기에서부터 해석이 시작이 되는데, 자, 이때 이제 선생님 해설 잘 들어봐요. 요 극한 있죠? 얘, 얘, 특별히 얘. 어, 얘가 일의 좌극한에서 얘는 부호가 음수지. 왜냐면 얘가 요렇게 아래로 볼록한데 요 일의 좌극한은 마이너스지. 그래서 얘가 이 극한에서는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. 그래서 분자가 이런 일이 벌어지고 x로 묶어주면 이렇게 돼서 어차피 극한이니까 얘가 약분되고 영은 아니니까 누구만 남아? x만 남고 일로 가니까 결국에는 요 극한이 일에 수렴을 해. 그러면 이 문제의 결론은 이 극한의 수렴값이 삼분의 일이다. 자, 그런데 일 우극한에서 얘는 어, 아까 그 그래프에서 보면 알겠지만 얘는 플러스 부호를 갖게 되지. 그래서 일 우극한인 상태에선 얘가 그냥 나와서 limit x가 일의 우극한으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x 에프엑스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. 자, 이제 여기에서 에프일은 영을 쓰면, 그래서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요 정도를 쓸 수가 있죠. 자, 이제 요거를 에프엑스 자리에 그대로 집어넣고 실제로 극한 계산을 다시 한번 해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, 자, 엑스 마이너스 일을 약분시킬 수 있겠네. 영은 아니니까. 그죠? x가 일이 아니니까. 그리고 남는 애들 실제로 이제 일로 보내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일로 보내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. 자, 이제 이게 얼마다? 삼분의 일에 수렴한다. 자, 그럼 밑에는 마 k, 위에는 이마 k가 삼분의 일이니까 크로스끼리 곱하면 육 마이너스 삼 케이는 마이너스 k, 즉 육은 이 케이, 따라서 k는 삼이 된다. 그래서 k에다가 삼을 집어넣고, 자, 이제 에프엑스를 얘로 갖다가 집어넣으면은 이 극한은 x제곱에서 에프엑스를 빼니까 에프엑스는 자, 이거고 요거를 x제곱에서 빼면 날라가고 얘 부호 바뀌니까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인데 어차피 무한대로 가니까 일 차 계수 사에 수렴하네요.